네, 반갑습니다. 로또백입니다. 예, 목소리 많이 좋아졌죠? 네, 이제 점점 낫고 있습니다. 오늘은 네, 화요일이죠. 화요일이었고 1시간 뒤면 또 수요일로 넘어가고요. 이번에 첫 시간으로 이번 주 첫 시간으로 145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로또 번호 1번부터 45번까지 전체적 10개씩 나눴어요. 구간별 10개씩, 색구별 10개씩 나눠서 어떤 흐름을 가지고 있고 이번 주는 어떤 번호들이 예상이 되는지, 당번으로 예상이 되는지 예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주황색 볼입니다. 주황색 볼로 1번부터 10번까지죠. 네, 저번 주 역시 출연을 해줬습니다. 그죠? 로또비가 3, 4, 5, 8, 9 이렇게 추천드린 데서 이렇게 출연을 했습니다. 로또배기가 왜 요 수들을 추천했냐면 흐름이 이쪽으로 몰려있고 앞에 강세인데 여기서 7번의 이웃수, 10번의 두 개 차이, 그리고 10번의 한 수 차이, 그죠? 한 개 차이. 그래서 이렇게 넣었습니다. 7번의 이웃수기도 하고, 그랬더니 8번이 이렇게 당번으로 출연해 줬습니다. 그래서 1096회 이번 주입니다. 그죠? 1096회. 회자는 빠지는구나. 그래서 알아보시게 되면 이번에도 똑같이 요거는 맞습니다. 3, 4, 5는 그대로 가져옵니다. 3, 4, 5는 3, 4, 5는 그대로 내려옵니다. 출연해 줘야 될 부분이고, 여기서 바뀌는 거는 여기 1번이 추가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9번이 내려옵니다. 그죠? 이렇게 내려옵니다. 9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서 당번을 예상되냐면 8번의 이웃수기도 하고요. 10번의 이웃수기도 합니다. 7번의 두 개 차이도. 그죠? 그래서 지금 뒷수가 강세인데 이제는 꺾여야 된다. 그죠? 앞으로 나와야 되는데 앞에 당번들은 요거다. 1, 3, 4, 5. 예. 그 중에서 강한 거는 8번과 5번이죠. 8번이 출연하고 5번이 되는 거, 5번이 출연하고 8번이 출연한 거, 요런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가지고 있고, 요때도 요렇게 했는데, 그죠? 요렇게 흐름을 보시게 되면 요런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뒷번호들, 그죠? 8번이 출연했기 때문에 9번이 출연해야 될 부분도 있고, 앞에 6번의 이웃수 5번도 있고, 그죠? 7번에 두 개 차이 5번, 8번과 친한 수 5번 이렇게 있고요. 7번과 친한 4번, 그죠? 7번하고 4번하고는 친합니다.
친한 거 보실 수 있어요. 그죠? 7번, 3번. 그래서 로또배가 3, 4, 5, 9를 잡았고요. 그 중에서 한 수를 단번대 같은 경우는 다섯 수를 뽑습니다. 그죠? 왜냐면 로또 번호가 A, B, C, D, E까지가 다섯 게임을 기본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로또배기는 이렇게 단번대는 이렇게 다섯 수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단번대는 이번 주 1, 3, 4, 5, 9. 네, 요거 보시고 어떤 번호들이 나올 것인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 중에 강세인 건 3, 4, 5번 요 세수 중에 당번을 출연하지 않을까, 로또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고 있고요. 10번 됩니다. 12, 14, 16 추천을 해서 16번 빠지고, 그죠? 14번 당번과 12번이 보너스로 나왔습니다. 요때부터 로또배기가 쭉 맞췄죠. 그죠? 보시게 되면 17번 맞췄고 15번, 14번 다 맞췄습니다. 그죠? 나머지 여기 13번, 13, 14, 17, 19는 친하다. 거기서 19, 17, 14로 내려오고 있네요. 그죠? 13번이 빠집니다. 그죠? 그래서 이번 주에 13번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죠? 10번의 이웃수 11번 친한수, 그죠? 11번, 11번이 8번 출연하고 출연합니다. 그죠? 7번하고, 그죠? 7번 출연하고 출연하지 않았어요. 그죠? 그래서 8번 출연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수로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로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11, 13, 요렇게 되겠네요. 16. 10번 때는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이 흐름을 보시게 되면 요렇게 오고 있어요. 그죠? 만약에 여기 계단식이 맞다면 13번이 출연을 해줘야 될 부분이다. 그리고 뒤에 번호들이 많이 출연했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 나와줘야 됩니다. 그죠? 지금 보너스로 나왔지만 거진 세수, 그죠? 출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또비가 10번 때는 11, 13, 16번을 이렇게 예상수로 잡아봤습니다. 20번대입니다. 20번대 같은 경우는 그죠? 28, 29 연번이 이렇게 출연을 해줬습니다. 20번 같은 경우 로또베이가 말씀드렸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고, 그죠? 그 중에서 지금 이번에는 바뀌었어요. 그죠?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20번대가 뒷번호가 두 수가 나오고 앞에 번호는 아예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흐름이 바뀌었다. 흐름이 바뀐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죠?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이때도 이렇게 출연하지 않았네요. 그죠? 이렇게. 예, 출연하지 않았다. <clears throat> 여기에서 지금 그죠? 씌워졌어요. 그죠? 여기도 오고 그 다음 출연해줬죠. 그죠? 예상했던 로또배 예상했던 번호들이 출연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까지 갔습니다. 그죠? 28, 28, 26, 26, 28 요런, 그죠? 거울이 돼버리죠. 그죠? 요런 거, 요런 흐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것도 거울 흐름, 그죠? 이렇게 됐고요. 지금 20번대가 출연해 줘야 될 부분은 24번, 그죠? 22번 출연했고, 그죠? 한 줄 씌워줬습니다. 그죠? 요런 거 확실히 뒷번 때보다 앞에 보는 때다. 그죠? 근데 이번에도 똑같습니다. 27 그리고 24, 25 이렇게 24, 25, 27 그대로 20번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번에 22번에 지난수기도 하고, 그죠? 26번에 이후수기도 하고, 28번에 이후수, 26에 이후수. 그래서 20번대는 요 세 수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30번대입니다. 30번대 같은 경우는 네, 32번 그대로 내려오죠. 34번과 지난 32번입니다. 그죠? 32, 그죠? 또 보시면 32, 3, 32, 34, 그죠? 이렇게 출연을 해주고 있다. 지금 같은 경우는 33번, 34번 여기 출연해 줬습니다. 그죠? 34번 치면서 32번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31번, 31번, <clears throat> 36번 흐름을 반대, 그죠? 8번, 38번. 자, 지금 요 흐름을 보시게 되면 29 출연해 줬어요. 그죠? 지금 19번도 출연해 줬고, 지금 9번하고 39번이 출연하지 않고 있는데요. 아, 요 36번도 무시 못 하는데, 37, 38, 37, 35, 36, 37, 37, 35. 아하, 36번이, 36번이 범상치 않습니다. 이번 주 36번 자동 자료라든지 이런 거에 한번 중점적으로 어떤 자릿수를 이동한지 한번 눈여겨볼 만할 것 같습니다. 네, 40번대입니다. 40번대 같은 경우는 41번, 그죠? 41번, 그리고 그죠? 저번 주하고 똑같이 43번, 그리고 44번, 네, 요렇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 번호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요서 145이면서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거는 단번대랑 10번대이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상수 때 11, 13, 16 요렇게 잡히고요. 단번대는 1, 3, 4, 5, 9 중에 뭐 생각해서 잡힌다 보는 거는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번대 중점적으로 이렇게 보시고, 조합하실 때 1, 3, 4, 5, 9를 놓으시고, 그죠? 그리고 요 10번대에서 쫙 세우죠. 어떤 수를, 그죠? 세운 다음에 나머지 수들 이렇게 조합하시는 거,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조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첫 번째 시간으로 로또 145 흐름을 알아봤습니다. 네, 1번부터 45번까지, 단번 같은 경우는 10개, 각각 10개씩, 40번대는 5수, 그죠? 예, 흐름을 한번 보시고 눈에 들어오는 번호들 다 킵해 놓으셨다가 조합하시는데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 복이 넘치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로또배기는 다음 자료 가지고 우리 로또님들 그리고 시청해주신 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